가기 전 카페인 타임. 분위기 있지?
카페인.
<laughs>
어, 그러게 잘 나오네.
그치? 마음에 들지?
살짝.
모든 색을 빼앗긴 사람과 뺏은 사람.
다 빼, 다 빼앗겼어. 꼭 유일하게 있는 색.
<laughs> 예뻐요. 안녕하세요. 기분이 지금 한 사 년 만에 페스티벌 가시는 기분이 어떠시죠? 설레요. 얼마큼요?
됐다 많이.
소리 질러. 마스크 안 껴도 되잖아. 저희 저희 처음처럼이랑 카스 하는 네.
카스?
물은 셀프예요?
어, 또 물도 없다, 물도 없어.
<laughs>
사람 갑자기 많죠. 예고도 없이 그냥 다 띠몰려가지고. 아, 오늘 페스티벌 있는데. 그걸 안 와, 우리가. 우리 여기 살아도 모르지.
아마 내일도 많으실 거예요.
페스트 볼링인지 페스트인지 잘 모른다는 게.
뭐, 뭐 하는데?
오늘 여기, 여기.
여기 축제 왔구나.
네.
네, 처음처럼이랑 카스. 시원한 걸로 주세요, 그냥.
무슨 축제?
물축제.
물총 축제.
그래서 물총, 물, 네, 물총 메고 있잖아, 그래서.
<laughs> 개웃겨.
안경 쓰고 다들.
어, 뭐 시키자고 먼저.
<laughs>
사람이 와야 시키지.
어? 진짜 개웃기다. 너무 좋다.
와우. 잠깐만, 너무 더워.
여기 큰애도 와본 것 같다. 예전에. 어, 온 것 같아.
그치?
어, 맞아요. 오, 맛있겠다.
카드 안 써?
감사합니다. 아.
뒤에 보면
네? 여기 얼마 줬지, 우리?
어? 한 명당 십육만 원.
비싸요.
십육만 원.
네, 맞아요. 감사합니다.
아니,
밥 줄게.
네.
일 인당 십육만 원?
어! 언니!
어.
야!
어, 그린, 그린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현미밥이야. 내가 좋아하는.
여보시오.
미쳤다. 응. 너무 많고.
그 돌 먹으라고 못 나겠다. 잘 됐는데. 요즘은 그 유행이야.
네.
저, 저, 이, 이런 애 누구야? 싸이인가?
맞아요. 비싸죠, 뭐.
오늘도 싸이 콘서트 해요.
아, 싸이도 와?
인천, 아니, 인천에서, 인천에서.
아니, 딴 데서, 딴 데서. 아니, 딴 데서.
그런데 여기서 야외에서 하면은 돈 낸 사람과 안 낸 사람 그건 어떻게 만들어?
네. 아, 그거 들어갈 때 엄청 철저해요. 완전 다 막아놔요. 개구멍 이런 거 없어요.
뭐 홀이야?
네.
야외에서, 야외에서.
야외니까 내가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개구멍이 없어요.
막아둬요.
뭐 물총 맞으러 가네.
<laughs>
이틀. 내일도 해요.
오늘 갔다 왔다 또 와.
다 와가지고 이제
아이고, 좋은 때, 좋은 때다.
육아 얘기하고
그쵸?
대학생들이요?
저요?
응.
대학생 같아요?
아니, 아니,
아, 고마워요.
<laughs> 자신을 시키지 말라고.
가수가 와?
유튜브.
아, 그래?
유튜브, 유튜브. 주희 착하다, 착해요. 네.
좋아 와. 가수가 와?
아니요. 음악 디제이야, 디제이. 옛날에 그 나이트 가면 디제이.
어,
<laughs>
현정이 취했니?
그게 저, 언제, 저 밤에 하는 거야?
아니, 이제 해요. 하고 있어요.
근데 왜 안?
오!
오, 오.
소리 뭐야?
어, 시원해 보여. 있잖아, 계속.
어?
찍고 있잖아.
찍고 있어.
그래, 어.
현정이 무시하지 마, 현정이.
왜 그래? 내가 언
네, 편집자로, 아니, 날 찍어야지.
찍고 있잖아.
아니, 내 얼굴을.
아, 뭐야.
아, 자기야. 내가 콘텐츠인데.
알겠다, 알겠다.
소주를 찍고 있어.
다 따라. 따라, 따라.
아니, 지금, 그, 지금 자격 박탈이세요.
따라. 어머, 이렇게 따라. 이주 옆에서 곡을 쓰고 있어.
얘, 얘 뭐.
이거 이렇게 심해.
됐어요?
네. 야, 회오리 봐, 보여요?
어, 안 보여요. 다시, 다시. 포항, 포항 그 소맥 아주머니야?
<laughs> 잡사봐, 잡사봐.
오.
아이고, 이것마저 또 안 떨어졌네.
소매걸.
이런 거 먹는 사람.
소맥 걸.
짠.
야.
짠.
짠! 이거 내, 내.
그니까 얘도 분홍색이네. 마리떼야?
어,
귀엽다. 주희가 양, 주희가 양갈래를 해줬어요. 어때요? 어때요? 스무, 스무, 야, 그게, 아, 그럼 너 원샷해.
진짜 하나도 안. 지금 가면 존나 재밌게 놀 거야.
우와. 우와.
어, 되게 예쁘다.
근데 가져오면 진짜 그지 같을 것 같아.
아, 나는 안 그러지.
챙겨가야 되는데? 잠그면 돼. 넣고. 어, 그거 잠그면 돼. 진짜.
짠짠짜란짠짠짠짠.
짠짠짜라짠짠짠.
내가 좋아하는 거야. 좋아하는 거 할게.
들어, 뭔데?
짜라짜라 짠짠짠. 세 번째 해야 돼, 근데. 왜 내 맘을 흔드는 건데? 나 지금 경고하는데. 아니야, 그게 먼저.
경고한다고?
아, 나 지금 경고하는데.
나 지금 경고하는데
경고. 잠들어. 왜 내 맘을 흔드는 건데?
좋다.
벌써 몰랐어? 하얀 집에서 존나 이러고 논다.
아, 너무 신나.
지훈
남은 거 따라가지고.
시원해?
야, 노래 너무 야무진데? 이게 그냥 취하는 노래 아니야, 이거? 거의 이거
우리 아빠가 좋아하겠다.
전통시장 너무.
나 이게 없어. 정보 하나도 없는데.
짠. 이거, 이거랑 이거 먹고 가자. 개설레.
사십 분 전에 딱 삼 일 동안
나 혹시 몰라 안 거 아는데.
야, 내가 좋아하는 거는 짜라짜라짠짠.
어. 그거 알아서 해봐.
그래, 한 번 너 걸로 하고 한 번
해봐, 해봐, 해봐.
내 거로 그냥 둘 중에 어떤 걸로 할 건지.
흔드는, 내 맘 흔드는 건데.
그냥 건네나 가라. 나 동대인데.
왜 찍어줘?
난 내고 날 팔아먹는 거야. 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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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짠짜라 짜라 짜라 짠 짠.
오케이 오케이. 조용히 해봐.
짠짜라 짜라 짜라 짠 짠 짠. 이렇게 흘려야 제맛이야. 존나 흘려야 돼.
근데 많이 소주 많이 채면 술 맛이 안 난대.
나 그래. 아, 얘야 너무 좋아. 그걸 똑같아지는 거. 알았어, 알았어.
아니야, 나봐.
아니야, 내가 훨씬 많아.
내가
야, 봐봐.
딱이야.
<laughs> 나봐 나봐 나봐.
야, 됐어, 딱이야.
땅이야 땅이야 땅이야.
딱이야, 딱이야.
인정.
힘이 든다. 너무 힘이 된다.
선생님 저희 오면 기억해 주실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저희 얼굴 봐주시면서 기억하시죠.
너무 맛있어요.
아, 존나 진짜 그래.
너무 맛있었어요.
저희 내일 오면은 뭐 해주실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너무 맛있어요.
예상도 못했어, 오늘.
뭐 해주실 거예요?
뭐 해주실 거예요? 저 예쁘지 않아요?
공짜로 다 먹어.
<laughs> 이거 증거 영상.
아예 녹화 됐어요.
<laughs>
사장님 여기 녹화 다 됐어요.
잘 먹었습니다. 너 보내좀 보내드려.
어.
너무 귀엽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일도 안 챘음.
근데 왜 집 가래?
아니 가라고. 오줌 싸러 가라고.
<laughs> 저기 주희 집이야?
어.
개잘 나와.
찍을래? 이상하게 나 지금 술 먹어서 이상하게 편집이 된 것 같아. 지금 너무 파래.
그러니까 왜 그래? 방금 깜짝 놀랐어.
눌렸어 지금. 이거 근데 어떻게 바뀔지 몰라.
파워웨이드 안에 들어가 있는 줄 알았어.
아니 내 가방에 아니 지금 거의 기묘한 이야기야 내 화면 속에선.
찍으려면은?
<laughs> 쟤 외절 티비?
어, 언니 저기 사진 찍어줄까? 어, 이게 맞나?
와, 씨발 왜 안 되냐? 아, 그냥 물을 그냥 뿌렸으면 좋겠다.
뭐?
당연하지.
야옹이는 귀여워. 야기. 와, 진짜 개높다.
엉덩이 너무 핫한데?
너무 더워. 빨리 달려줘요.
이게, 이게 맞나?
아, 걔 덕티비.
덕티비. 들어줘?
근데 약간 그거 알지? 바람 쐬는 거.
근데 이거 재밌다? 내 기억에 있네.
아, 야, 주위 옆에 앉을 거.
어, 언니 개 이쁘다.
달려, 달려! 야, 나 너무 더워. 개 좋아.
어, 저 페스티벌 너무 설레. 아니, 여기
해버려.
안에 거 가네, 안에.
세 개.
이게 맞아? 개 시원해.
근데 되게 자연 농원에서 하는 기분이다. 용인에서 울트라 한 기분이다.
근데 이거 나름 재밌어.
맞아.
멀기만 멀지? 언니가 망 언. 나 왜 모자 막. 어떡해. 아, 신나. 와! 왜 못 들고 들어가요? 어, 왜 못 들, 왜 못 들고 들어가냐?
몰라.
와우.
어, 배터리 없다. 마지막 영상이야.
영이에요.
너무 재밌었다. 저희는 뒤풀이를 하러 집에 왔어요. 배터리가 없다, 카메라. 개미쳤다.
인스타 내일 올려야겠다 그냥.
배부른데 너무 맛있어.